까면 깔수록 장점이 더 많이 나오는 양파 같은 현장, 실입주할 공장을 찾으시는 대표님들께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오늘 영상은 실입주할 공장을 찾으시는 대표님들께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인천광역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이노밸리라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조형 특화 지식산업센터인데다가 요즘 같은 불장에 가격도 아주 저렴한 편에 속하는 지식산업센터이기 때문에 주변 대형 평수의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1층에 저희 철인그룹에서 운영하는 철인부동산이 입점 예정이기 때문에 더더욱 좋은 현장, 까면 깔수록 장점이 더 많이 나오는 양파 같은 현장, 같이 상담북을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좌 이노밸리 가장 궁금한 것은 외관이겠죠? 사업 개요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모습입니다. 길쭉하게 쭉 뻗은 대지 면적 3,900평에 연면적 약 2만 평 정도 되는 규모이고요. 지하 1층에서 지상 7층까지 지어지게 됩니다. 1층부터 6층까지 모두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는 제조형 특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고요. 다음은 층별 개요입니다. 층별 개요를 보시면 기숙사와 공장, 근린생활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인 특화 지식산업센터인 만큼 각 층마다 주차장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개발환경 분석 광역 위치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청라, 영종, 송도 국제도시 프리미엄과 서부권 개발의 중심지라고 적혀 있는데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좌 이노밸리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청라국제도시, 왼쪽에는 영종국제도시, 아래쪽에는 송도국제도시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개의 국제도시 모두 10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서인천IC 경인고속도로가 모두 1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가좌 이노밸리 현장을 가보시면 제조형 공장들은 주변에 굉장히 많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조형 공장들이 대부분 샌드위치 판넬로 이루어져 있고 대부분 오래되고 낡은 건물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낮고 층수도 얼마 되지 않는 그런 공장들입니다. 가좌동 내에는 대형 제조형 공장들이 없고 난립한 공장들이 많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게 되면 임대 수요는 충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지도는 네이버 지도에서 캡처한 지적 편집도입니다. 해당 사업지를 보시면 주변은 전부 다 파란색이죠. 그러니까 준공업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산업단지는 아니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 현장에서 또 주목하셔야 될 점은 바로 경인고속도로의 지하화 사업입니다. 경인고속도로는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입니다. 흔히들 경부고속도로가 최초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경인고속도로가 최초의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경인고속도로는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서 인천 남구 용현동까지 이르는 약 24km 정도 되는 고속도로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에 이어서 차량 통행이 두 번째로 많은 도로라고 합니다. 그만큼 상습적인 교통체증은 피할 수 없는데요. 거기다가 도심을 가로지르는 고속도로의 특성 때문에 도심 단절이 심화될 뿐더러 건물 노후화와 기반시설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신월 IC에서 남청라 IC까지 총 19.3km 거리를 지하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지하화 공사가 끝나고 나면 교통체증 완화와 서울 접근성 향상, 친환경 녹지 조성이 완료된다고 합니다. 가좌 이노밸리는 이 지하화 공사가 끝나고 나면 더 좋아질 현장임에는 분명해 보입니다. 다음은 시장 환경 분석의 사업체 현황입니다. 인천 top5 지역 사업체 중 서구 사업체 수가 21.49%로 인천 내 2위라고 나와 있습니다. 남동구가 39,000개 정도로 사업체 수에서 1위고요. 서구가 32,000개 정도로 2위입니다. 종사자 수는 17만 9천 명 정도로 약 22.53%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사업체 수 중 제조업이 약 20%나 차지할 정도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는 것이 현재 서구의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제조업이 20%에 달하기 때문에 실수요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에서 가좌 이노밸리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조형 특화 지식산업센터인 만큼 세 가지의 특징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드라이브인 램프 구간의 폭이 9.2m에 달하고 내부 광폭 통로는 11.5m에 달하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었고요. 1.2톤에서 최대 1.5톤까지의 하중을 버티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대 6.5m에 이르는 층고가 특징이 되겠습니다. 층고가 높으면 물건을 더 많이 적재하기에도 유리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호이스트를 설치하셔서 내부 작업의 효율을 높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요즘 수도권 지식산업센터들을 보면 1,000만 원은 정말 우스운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1,000만 원이 아니라 1,500만 원이 기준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런 시장 상황에서 지금 가좌 이노밸리를 보면 정말 싸다고 생각이 됩니다. 가좌 이노밸리 주변의 지식산업센터 현황인데요. 평균 매매가만 보더라도 1,000만 원에 임대가는 평균 2만 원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주변의 평균이 1,000만 원대인데 가좌 이노밸리의 평당가는 580만 원입니다. 주변의 평균 매매가가 1,000만 원일 때 임대가가 23,000원 수준인데도 수익률이 5.4%가 나오는데요. 가좌 이노밸리는 분양가가 평균 580만 원인데 보수적으로 임대가를 23,000원으로 잡아도 당연히 수익률은 5.4%보다 훨씬 높게 나오게 됩니다. 또한 이 현장은 기숙사 수요도 꽤 괜찮을 것으로 생각되는 현장인데요. 실제로 공단 내에서는 셔틀버스를 운영하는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주변에 직원들의 숙소가 없기 때문에 조금 멀리 숙소를 잡아놓고 셔틀버스로 출퇴근을 시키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노밸리에는 7층이 기숙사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의 숙소나 출퇴근 문제로 고민하시는 대표님들은 충분히 고려해 보실 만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기숙사도 평당 600만 원인데다가 전용률 63%에 베란다 서비스 면적이 대략 1.5평, 복층, 빌트인 풀옵션까지 제공된다고 하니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이 아닌가 감히 말씀드려봅니다. 제가 초반에 까면 깔수록 양파 같은 현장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전용률 58%에 지식산업센터 가격은 580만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높은 층고와 광폭 램프로 이루어진 제조형 특화 설계, 그리고 직원들의 복지를 위한 기숙사까지, 마지막으로 1층에 철인 부동산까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니 임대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 이노밸리도 1편에 그칠 현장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가좌 이노밸리가 어떤 현장인지 정도만 상단북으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지만 2편에서는 해당 현장과 주변의 모습들을 직접 영상과 사진으로 담아와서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좌 이노밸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구해줘 오피스로 연락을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구해줘 오피스는 좋은 현장들만 쏙쏙 찾아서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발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해줘 오피스의 김태균 팀장이었습니다.